피서철 성수기를 맞은 부산 지역 호텔들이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에 적용되고 있는 거리두기 삼 단계까지는 큰 영향이 없지만 만약에 사 단계로 올라가게 되면 예약 취소 사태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배범호 기자입니다.
피서철 성수기를 맞은 해운대 지역 호텔들은 지금까지는 다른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사정이 괜찮았습니다. 수도권이나 제주, 강원에 비해 거리두기 단계도 낮았고 확진자 발생도 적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행사는 뭐 거의 다 취소를 하고 있고 객실은 이제 신규 예약이 좀 저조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분위기가 이러니까.
호텔의 객실 점유율은 삼 단계에서 사분의 삼, 사 단계는 삼분의 이를 지켜야 합니다. 현재 평균 객실 예약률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예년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 첫 해인 지난해 여름보다는 높은 상황입니다. 삼 단계인 지금까지 예약 취소 사태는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학습 효과가 생긴 탓에 즉각적인 취소보다는 상황을 관망하다가 예약 날짜에 닥쳐서 연기나 취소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그 예약하신 분들이 요즘에는 또 당일 취소도 많이 하시고 임박해서 하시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문제는 부산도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될 경우입니다. 이때는 휴가 포기로 인한 대규모 예약 취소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비싼 숙박료를 지불하고도 각종 시설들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제 사우나라든지 뭐 피트니스 대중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좀 약간 제한을 받잖아요. 고가의 좀 그 객실료를 지불하면서 시설들을 다 이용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부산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피서객이나 성수기 고객 맞이를 준비한 호텔들 모두 하루하루 부산의 코로나십구 상황을 노심초사 전전긍긍 지켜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배범호입니다.